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의사학회지에 실린 논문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그 당뇨의 치료에서 인슐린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인슐린 주사를 하다 보면 다른 경구 복용약을 계속 먹냐 마느냐에 대해서 어떤 분은 경구 복용약을 안 주시는 분도 있고 끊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계속 먹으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나온 논문이 있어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의학 논문을 이제 주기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동안 제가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논문을 좀 더 자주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3주 동안 지금 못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논문이 <laughs> 제가 읽어야 되는 논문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래서 그동안 이렇게 의사회 이렇게 해서 제가 필요한 것들 몇 개 서클을 해놔서 지금 소개를 앞으로 해드릴 것도 있고, 제가 이제 환자 보면서 계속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새로 업데이트된 논문들에서 굉장히 이제 계속 읽어야 되는 것도 있고, 그 중에 이제 환자분들이 이해를 좀 하기 쉬운 것들이다 생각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제가 오늘 비디오처럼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의사들만 알 수 있는 복잡한 거면 제가 읽고 넘어가는 거고, 환자분들이 좀 오해가 많으시거나 꼭 필요하신 것들, 그런 거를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Cardiology 저널도 있고 Mayo Clinic Proceeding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기 논문 나온 것 중에서 5개 논문이 좀 관심이 있는, 좀 괜찮은 것들이 좀 있고, 11월 7일 날, 오늘 바로 도착한 거에서도 이제 그 담배 피셔가지고 폐쇄성 폐질환에 대해서 좀 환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것들이 좀 하나 있어가지고 하고, 제가 이렇게 마크 해놓은 것들은 제가 필요한 거고 그랬는데, 오늘 나온 거 11월 7일 말고요.
10월 17일 날 미국 의사학회지 JAMA, 뭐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겠지만 이제 뭐 미국 의사학회지에서 가장 대표적인 논문지죠. 거기서 이제 그 인슐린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 다른 추가로 경구 복용약에 병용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임상 실험들을 다 각기 다시 추려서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지금 인슐린을 하신 분들 중에서 sulfonylurea 계열의 약들, glipizide, glyburide, glimepiride 이런 식으로 G로 시작하는 약, brand 약 이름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이제 sulfonylurea 계통의 약인데 그런 약을 먹은 사람들과 아니면 뭐 제뉴비아, 트라젠타 같은 DPP-4 계열의 약을 먹은 사람, 그리고 메트폴민 계열의 약, 메트폴민의 약을 먹은 사람, 뭐 이런 추가로 인슐린에 대해서 추가로 한 사람들을 이제 비교를 한 임상 실험입니다. 그랬더니 sulfonylurea, glipizide, glyburide, glimepiride 뭐 이런 약들을 같이 병용을 했을 때 인슐린만 한 것보다는 당화혈색소가 1%, 그러니까 보통 6.5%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1점을 더 낮췄다고 나왔습니다. 그 1점을 낮춘 반면에 저혈당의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이 늘었다. 그래서 환자당 2.2 에피소드에서 6.1번의 저혈당이 빠졌다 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임상 실험을 다 통계를 내본 거기 때문에 하나가 아니라서 좀 기간이 각각 틀리는데 뭐 19주를 한 것부터 1년 동안 관찰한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임상 실험에서 보니까 이제 2.2에서 6.1번 그 저혈당 그 에피소드가 더 많이 생겼다. 그렇게 나왔고요. 그런 반면에 이제 메트포르민을 먹거나 그 DPP-4 inhibitor를 먹었던 사람들은 이제 그 저혈당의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다. 더 추가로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고요. 물론 인슐린이 저혈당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두 군 다 저혈당이 일어날 수 있죠. 그렇지만 이제 인슐린에 추가로 이걸 했을 때 더 특별하게 더 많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메폴민을 추가로 드셨던 분들은 0.9%가 저하됐다. Sulfonylurea에는 1%. 그러니까 이게 퍼센트가 뭐 우리가 비율의 퍼센트가 아니라요. A1C에서 그 점수나 같은 거예요. 6.5, 뭐 7, 7.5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거기서 이제 0.9가 더 향상이 됐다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메폴민이 0.9인데 이 sulfonylurea가 1점을 내렸다 하면 결과적으로 뭐 거의 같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메폴민을 했을 경우에는 부작용이 훨씬 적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sulfonylurea를 되도록 쓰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미국 임상 내분비 학회, 그래서 American College of Clinical Endocrinology 해서 당뇨 쪽으로 이제 전문적으로 하는 학회의 발표에서도 제일 처음 당뇨의 초반에 제일 처음 제일 안전하고 제일 추천하는 게 메폴민이고요. 그 다음이 이제 SGLT2 inhibitor라든지 다른 계열의 약들이 쫙 있고 sulfonylurea는 제일 마지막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쓰는 약이에요. 그만큼 sulfonylurea 계열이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쓰였는데 옛날부터 있었던 약이라, 그런데 문제가 많기 때문에 요즘 새로운 약들이 좋은 약들이 많으니까 그거부터 쓰라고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저혈당을 자주 빠뜨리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 약들이 제일 추천하는 순서에서 제일 밑으로 내려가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당뇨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뭐 언젠가 한 번 정도는 저혈당을 빠지신 분들이 종종 있을 겁니다. 특히 이제 당뇨가 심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한번 그 저혈당을 경험해 보면 더 이상 약을 먹고 싶은 <laughs> 생각이 뚝 떨어지죠. 굉장히 뭐 약간 부들부들 떨리는 그런 약하게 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완전히 정신을 잃고 혼수 상태에 빠지는 정도까지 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저혈당에 빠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환자 자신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되도록이면 저혈당을 빠뜨리는 약을 되도록이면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 혈당이 관리가 안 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sulfonylurea가 추가될 때도 있고 아니면 인슐린을 추가하죠. 인슐린도 저혈당을 많이 빠뜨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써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메트포르민 그리고 뭐 SGLT2 inhibitor 중에 이제 뭐 인보카나, 파르시가, 자디언스 이런 계열의 약, 그리고 DPP4, 제뉴비아, 트라젠타 이런 약들은 뭐 저혈당을 빠뜨리지 않습니다. 물론 빅토자 이런 주사약도 빠뜨리지는 않지만 이제 그것도 주사약이니까 인슐린하고 다르지만 아무래도 주사를 하는 거를 환자분들이 꺼려해서 그거를 먼저 쓰지는 않는 상황이 많죠. 여하튼 오늘 그 인슐린을 쓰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혹시라도 glipizide, glyburide, glimepiride 같은 sulfonylurea 계열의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다른 약, 메트포르민이나 다른 약으로 대처를 해보는 생각을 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각각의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약을 먹을 수가 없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 환자 중에서는 인슐린만 하시는 분도 있고 인슐린 조금 하고 다른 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경구복용약을 드실 수 있다면 인슐린을 예를 들어서 20유닛을 안 맞고 10유닛만 맞고 뭐 인보카나 팔시가 잘디안스 같은 SGLT2를 쓸 수 있다면 쓰고 제뉴비아나 뭐 트라젠타 같은 약을 쓰고 메트포르민을 쓰고 뭐 이렇게 해서 인슐린이 20유닛이 아니라 10유닛 뭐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다면 좀 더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경구 복용약을 같이 쓰게 됩니다. 가끔가다 인슐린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의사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지금 췌장에서 인슐린을 너무 많이 만들다 보니까 췌장이 좀 쉬어야 되기 때문에 인슐린을 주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다분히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맞는 컨셉이긴 한데 문제는 인슐린이 그동안 안 나와가지고 문제가 된 게 아니라 과다로 나와서 문제가 됐죠. 그래서 인슐린을 무조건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거는 인슐린을 어느 정도 적게 쓰고 경구 복용약으로 다른 효과를 보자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나온 임상 실험들이, 많은 임상 실험들이 인슐린을 써서 당뇨를 조절할 수밖에 없던 사람들이 인슐린 계열의 약을 안 쓰고 그리고 sulfonylurea나 인슐린 계열의 약을 안 쓰고 조절한 사람보다 예후가 안 좋았다고 나왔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계열의 약을 적게 쓰고 다른 약을 더 많이 쓰는 추세로 갑니다. 특히 뭐 메폴민 같은 경우는 메폴민을 더 많이 드시고 다른 약을 적게 썼던 사람들이 다 예후가 좋았다고 나왔기 때문에 한두 번의 임상 실험이 아니라 여러 임상 실험이 그렇게 나왔으니까 그런 쪽으로 가게 되죠. 여하튼 뭐 인슐린을 하시는 분이시라면 자신의 의사와 요 관계에 대해서 좀 상의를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